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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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대구대학교 김경임이라고 합니다.
대구한의대학교에 재학 중인 남지혜라고 합니다.
피크닉 같은 거 돗자리 깔고 막 선배들이랑 같이 막 치킨 뜯어먹고 동기들 치킨 뜯어먹고 피자 먹고 막 그런 걸 생각을 했었는데,
고등학교 때는 대학교 때 이제 운동장 잔디에서 맥주 까고 먹기 뭐 그런 거. 아무래도 고등학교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됐고
제가 대학교를 왔을 때는 4인 이상 집합 금지였던 것도 있고
대학교 친구들을 많이 못 사귀었다 보니까
코로나 때문에 대면이 많이 없어서 동기들 많이 못 사귀고,
이렇게 가다가 그냥 혼자 잘 생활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가다가 진짜 이건 히키코모리 되겠다. 다른 동아리 활동도 좀 해보고 대외 활동 찾아보고
에브리타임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거를 통해서 이제 처음 딱 봤고,
그러면서 이제 스케치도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.
비대면이라도 많이 경험해보고 활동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공고에 보니까 그런 활동도 자주 한다고 제가 들어서 여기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제 집을 제가 한번 지어보는 게 꿈이었거든요.
약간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꿈인데,
스케치에서 작년에 집 짓기를 했다고. 그래서 여기 뭐지? 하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집 짓기만 하는 데는 아니고 또 되게 다양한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. 봉사활동도 하고
스케치라는 동아리가 진짜 정말 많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 그런 것도 많이 해보고 싶고,
꿈은 언제든지 하루아침에 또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이 스케치에서 다양한 활동하면서
그런 활동이 저의 인생 도화지에 있다고 치면은 한 구름 정도 이렇게 엄청 큰 구름이 그려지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스케치 동아리에서 다양한 활동을 열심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
자기 꿈을 스케치할 수 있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스케치 동아리에 들어오는 걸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들어오세요. 예, 들어오세요.
스케치 많이 오세요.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많이 오세요. <laughs> 스케치 오세요.